샬롬. 오늘은 삼월 칠일 좋은 아침입니다. 좋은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지역도 이상기후로 여러 날 동안 매일 한두 차례 비가 왔었는데 오늘은 아침부터 햇빛이 좋습니다. 오늘 하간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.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엘리에게 보내 그의 삶과 그에 대한 결과를 말씀하십니다. 출애굽할 때 엘리 가문을 제사장 가문이 되게 하고 많은 것을 주셨으나 엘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희생과 제물을 멸시하고 아들들을 더 중히 여겼으므로 축복이 아닌 심판의 말씀이 임합니다. 하나님께서 저에게도 가족, 재능, 물질 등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. 제게 주신 것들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. 주일 설교 말씀에서도 달란트를 안 쓰고 묵혀두면 썩고 쓸모 없어진다고 하셨는데 제가 재능이 없다고 있는 재능도 묻어두고 있었습니다. 저의 재능이 빛을 발하도록 갈고 닦아야겠습니다. 어제 아침에 작게나마 긴급 구호 정기 후원을 할 마음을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. 물질을 쌓아두지 말라는 말씀 앞에 약한 저를 주님께서 시시때때로 깨닫게 하시고 흘려보내게 해주십시오. 그리고 자녀에게 쓴소리일지라도 필요할 때 해주고 말씀 안에 살도록 인도하는 부모가 되게 해주십시오. 결혼한 큰딸과 미혼인 둘째가 오직 예수님만 구하며 인생 끝날까지 말씀을 붙잡고 살기를 기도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바라크.